네, 계속해서 오늘의 채소 파프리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 농협원예사업부 서울수 팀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일단 현재 파프리카 반입량과 시세부터 좀 점검을 해보죠. 어떤 상황인가요?
네, 11월 일평균 반입량은 87톤으로 전년 동기 94톤에 비해 7톤 정도 감소했습니다. 반입량 감소에 따라 시세는 빨강 파프리카 5kg 상품 기준으로 19,600원, 전년 동기보다 1,000원 정도 오른 가격입니다.
네, 방금 보신 것처럼 파프리카는 굉장히 좀 다양한 색깔을 갖고 있는데 이 색깔별로 가격에는 좀 어떤 차이를 보이고 있나요?
네.
네, 색깔별 물량 비중을 보면요. 빨간색이 60%, 노란색이 20%, 주황색이 10% 비중입니다.
네. 예.
가격은 일반적으로 주황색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 노란색, 빨간색 순입니다. 수급 상황에 따라 노란색이나 빨간색이 조금 높은 가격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네. 네네.
희소성에 따라서 비싸다, 이렇게 희소한 것이 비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 주출하 지역의 작황 상태는 좀 괜찮은 편인가요? 어떻습니까?
네, 11월 주출하 지역은 강원도 철원에서 경남 진주로 옮겨가는 그런 시기인데요.
네.
철원 지역은 아까 아침에 경매사님이 말씀하셨듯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어서 품위가 좀 안 좋은 상황이고요.
네.
진주는 태풍 영향과 일조량 부족으로 병해 발생이 좀 증가를 했고 과 크기가 적은 상황입니다.
네.
네.
자, 어제는 한파주의보도 있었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서울이 영하 5도 안팎으로 떨어질 만큼 날씨가 계속해서 좀 추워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추울 때 파프리카 농가에서는 좀 어떤 점을 신경 써야 할까요?
네, 역시 파프리카 생육 적온을 맞추기 위해서 난방에 가장 신경을 써야 할 것이고요.
네.
또 파프리카는 수출 비중이 50% 정도로 높은 품목이기 때문에 또 일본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일본 수출 검역 통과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농약 살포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네네.
예.
네, 지금 수출 얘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일본으로의 수출 비중이 높았다 이런 말씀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게 또 국산 파프리카가 중국 수출길에 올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지난주에 드디어 우리 농식품부와 중국과 파프리카 검역 협상이 12년 만에 타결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출길이 열렸는데요. 일본의 99% 수출하고 있는 그 일본에 치중된 수출 시장이었는데 수출 다각화하는 그런 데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고요.
네.
네네.
또 앞으로는 좀 근데 실제로 수출이 되기까지는 중국 측의 선과장 실사와 검역 등의 절차가 남아 있기 때문에 아직 앞으로 좀 시일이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뭐 일본과의 그런 수출 문제도 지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잘 좀 준비를 해서 중국 수출길도 좀 순탄하게 열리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자, 이번에는 소비 상황을 좀 더 짚어보도록 하죠. 동절기에 접어들면 파프리카 소비 좀 어떨 것으로 예상되고 있나요?
야외 활동이 많은 시기인 봄, 여름, 가을에는 파프리카 생산과 소비가 많은 편에 들고요.
예.
동절기에 접어들면 아무래도 생산과 소비가 줄어드는 편입니다.
네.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6, 7월인데요. 그때는 가락시장에 일평균 한 100톤 정도 들어오고요. 제일 적게 들어오는 월은 1, 2월로 한 60톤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앞서서 지금 작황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좀 시세에 영향을 미칠까요? 어떻게 전망하세요?
작황 부진으로 물량이 점점 줄어드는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네.
동절기 또 소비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앞으로 파프리카 가격은 15,000원에서 2만 원 선으로 형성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파프리카는요, 다양한 종류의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비타민 왕이다라고 좀 부르기도 하는데요. 조리 과정을 거쳐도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기름에 볶아 드셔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요, 파프리카요. 기본적으로 주스로 갈아 먹어도 좋다고 하네요. 근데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파프리카하고 키위를 같이 갈아 마시면요, 비타민 C와 엽산의 효능을 더 받을 수 있어서 하루 한 잔 꾸준히 이렇게 섭취를 하시게 되면 뼈와 연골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아, 그런가요? 네. 그렇군요.
네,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오늘의 채소 파프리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어서 과일 과채 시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